교재는 백십삼 페이지 한번 보시면 어, 동그란 구체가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노란 색깔 구체는 영 볼트, 그 빨간 색깔 구체는 삼십 볼트 이렇게 적혀져 있죠. 어, 딱 보면 감이 오실 것 같은데 그냥 두 개의 구체형 전극을 모델링을 하고 그 구체형 전극에 삼십 볼트의 전위차를 줘서 전류를 흘릴 거예요. 그래서 이 구체 사이에 electric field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볼 거고 potential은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같이 볼 건데 되게 가장 기초적인 시뮬레이션이고 어, 어, 제가 시뮬레이션 설정을 이걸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아마 네, 시뮬레이션 설정도 이 tutorial 이거 프로젝트 같이 진행하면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대충 어떤 그 tutorial을 진행하시는지는 알겠죠? 네. 자, 교재 백십삼 페이지 보시면 electrode 일 번, 이 번을 설정하라 라고 적혀져 있는데 저희가 이따 배, 아, 아까 배운 것처럼 똑같이 따라 해볼게요. 요거 사이즈는, 요거 모델은 이제 sphere, 구체 형태라서 solid 타입의 구체를 두 개를 설정하면 되겠죠. 하지만 여기에 저장, 어, 명기되어 있는 radius는 오 밀리미터라고 설정이 되어 있고 좌표축은 영, 영. 네. 영으로 설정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phere 다시 모델링 할 수 있는데 어차피 동일한 그, 가, 그 크기이기 때문에 컨트롤 C하고 컨트롤 V. 컨트롤 씨브이가 한 번씩 안 먹을 때가 있는데 그러면 요거 객체를 클릭해서 clone 하시면 그냥 바로 생성이 됩니다. 그러면 sphere 일 번, 이 번이 모델링이 생성이 됐고 이름을 바꿔줄게요. 저는 이걸 electrode라고 설정할 거기 때문에 electrode 일 번, sphere 이 번을 electrode 이 번, 그리고 electrode 일 번을 X축 방향으로 십오 밀리미터 이격. 여기까지 되셨나요?
되게 쉽죠? 모델링 끝이에요, 이게. sphere 하나 모델링하고 컨트롤 씨브이로 복사해서 이격시킨 게 그게 끝이거든요. 어, 근데 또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이렇게 네이밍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나중에 되게 복잡한 시뮬레이션 되면 정말 많은 객체들이 생성이 될 텐데, 예를 들면 윤선 모델을 import 한다고 치면 윤선 모델 조직 개체만 천백 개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전극을 electrode 일 번, 이 번이라고 명기를 안 해놓으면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네이밍을 보통 이렇게 많이 어, 들 하시는 편이고, 자, 여기서 제가 또 말씀드릴 게, 음, 자, 보통 그 저희가 이따가 시뮬레이션 진행할 때 electrode 일 번을 양전위로 둘 거예요. 그러면 보통 양전위를 빨간색으로 많이 하죠. 그리고 마이너스 전위를 파란색으로 보통 많이 저희가 표기를 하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뮬레이션 할 때도 이게 양전위, 양전위, 음전위 이렇게 표시할 때도 이렇게 색상으로도 또 이렇게 표기를 하는 편이에요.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뭐냐, 그 논문에서 올리실 때도 이렇게 딱딱 표기를 해놓으면 읽는 사람이 되게 아, 이거는 양전위를 줬구나, 이건 음전위를 줬구나, 이게 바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겠죠. 네, 그래서 양전위로 줄 전극을 마-, 빨간색으로 설정하고 음전위로 줄 그 전극을 마-, 파란색으로 설정하고, 이까지 다 따라오셨나요?